조용히 섬에서 조금 가면은 라떼도네요. 뭐지?
처벅 처벅. 이. 아! 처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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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벅.
지랄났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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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아! 뭐야? 나갔다 와야 되는 거야? 아, 너무 빨리 해서 그런 건가? 조용히 라면을 끓여가지고 오라는 거네.
덜그럭 덜그럭 땡.
어?
면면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더빙 이거 본인이 직접 한 거야? 아니, 좀 심하네? 아니, 존나 찰지게 먹네, 씨. 국물을 마셔라? 면 5번 먹고 국물도 먹어야 돼? 방으로 돌아가라. 혹시 모르니까 안전방으로 가자. 기다려, 확실하게 기다려.
처벅 처벅 처벅.
우후. 다 나가세요. 저 혼자 있고 싶어요. 좀 나가 꺼져주세요, 여러분들. 예. 아니, 꺼져주세요, 여러분들. 예. 아니, 씨.
<laughs> 옮겨 타는 거 존나 웃기네.
오, 드디어! 가자, 가자, 가자. 얼른 나가자.
낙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씨.
멍섬 좌표 좀. 존나 빨리 가, 존나 빨리 가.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오! 유니짱. 제발 나가줘. 돌려봐, 일로 와봐. 돌려봐, 일로 와봐. 여기 뚜띠님도 있어. 돌려봐, 마이크 안 들려.
가자, 에버그레이스. 몸통 박치기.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존나게 짜는. 가자, 몸통 박치기.
아, 진짜.
뚜띠야, 에버그레스 노래 하나 부르면 나 갈게. 어떤데? 노래 한 곡 불러라.
대가를 내놓으셈, 대가를 내놓으셈.
어떤데? 그러니까 에버그레스 노래 한 곡만 불러봐라. 그러면 나 갈게.
대가를 내놓으셈.
그러니까. <laughs>
딴 섬 가야겠다. 딴 섬 가는 척하면서?
어, 다시 들어왔다!
와, 저기 있다.
뚜띠님 미니맵에 떠요!
한 번만 더 돌아와라, 뚜띠.
안녕하세요.
왔어, 뚜띠야? 뚜띠야, 왔어?
보여?
왔어?
보이네?
쉬운 섬이 아니야. 대가를 지불해야지, 뚜띠야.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온다고? 그래, 나 여기서 잠수 탈게. 나 여기서 스코프 째고 있으려고, 뚜띠야.
어, 그래, 기다려. 아, 나 좀 이따 올게.
그래. 어?
투명 스킨 없나? 마인크래프트?
아니 약간 기다림이지.
왔어?
뚜띠님. 뚜띠님도 오셨네.
안 들려.
<laughs>
저 사람들은 다른 섬을 안 가나? 이 사람들 다른 섬 갈 마음이 없는 거야?
아이고 깜쪽 같아. 못 알아볼 뻔했네.
윤희장 노래 한 소절 불러주면 안 건드림.
때리면 무인 공격.
아직 그 1분도 안 지나갔단 말이야. 야, 올 거면은 5분 정도 지나가고 하지.
<laughs>
그냥 1분도 못해.
본인이 움직였다. 본인이 움직였다.
아니 왜 스스로 움직여? 왜 스스로 움직여?
미치겠어.
아, 윤희장 우리 안 건드. 우리 나쁜 사람 아니야.
우리가 왜 나쁜 사람이야? 뚜띠야 왔어? 저기 옆에 가서.
뚜띠님이랑 윤희님 나는 안 건들게. 둘이 대화하면서 해.
그래, 둘이 대화하면서 해. 지금부터 15분까지지? 둘이 돌아가면서 저기 노래 부르면 금방 가겠다 싶음.
그러니까.
더 똑같네?
근데 잠깐만.
이렇게
근데 윤희님이랑 뚜띠님이 서로 아는 사이인가?
그니까.
조금 나 바나나만 알아요.
아, 조금?
어? 뭘 알아?
어?
바나나.
바나나?
물에 바나나 있지 않나요?
아 맞네.
아.
아 맞네. 바나나. 근데 왠지 둘이 냅두면은 재밌겠다. 나 나가야겠다. 슈.
잘 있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어색하단 말이야. 바나나밖에 모른다고.
<clears throat>
그, 밥 드셨어요?
밥이요? 아니, 밥은 안 먹었고 과자 먹었어요.
아, 저 혹시 저랑 대화하는 거 혹시 좀 어색하시나요?
네? 아니요, 하나도 안 어색한데요?
아, 그럼 다행이네요.
도와줄까?
하나도 안 어색함.
구랭 썸 보는 거임.
아까부터 나만 말을 끄는 것 같던데.
어?
아,
아니요.
너만 말을 끄는 게 나만 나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니죠.
아니야. 예.
아, 씨발, 숨 막혀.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지랄.
말 먹으라.
말 먹으러 가야 돼, 이지랄.
<laughs> 개웃기네, 씨.
배달의 민족 주문.
아, 윤희님 MBTI가 뭐예요?
아, 저 그 사람 혼자 있고 싶어 하는 ISTP.
아, ISTP.
이 와중에 혼자 있고 싶어 하는.
네, 혼자 시간이 많을수록 좋아하더라고요.
ISTP, good. 아, 혼자 있고 싶다고요? 뭐.
배달의 민족 주문.
근데 ISTP 별로 안 좋은 성격 아닌가?
아, 맞죠. 아, 근데 그거 대놓고 앞에서 말하시면은 근데 그거
장났잖아.
노노 지금 날 이렇게 대한 사람은 처음이야 느끼는 중.
음. 아, 아, 혹시 두태님 MBTI는 뭐예요?
예? 저 뭘 것 같아요?
ISTP요.
제가 뭐 성격이 안 좋아 보이시는 거예요?
어, 아니, 저는 그런 말 안 했어.
저는 INTP.
아, N면은 그나마 사람이랑 대화하는 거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듣는 거랑 좀 다른 점도 있는가 보네요.
예, 저도 혼자 있는 게 좋았어요.
아 씨발 나 너무 웃겨서 눈물 나.
MBTI는 바뀔 수도 있다고 해서 두태님 한 번 더 하셔야 할 듯한데.
어제 했는데?
그래서 몇 분 남았나요?
몇 분 남았지? 10분 다 된 것 같은데? 아니 뭐 MBTI가 중요한가?
배달의 민족 주문.
시간이 왜 이렇게 느리게.
두태님 혹시 막스킨 왜 그렇게 생겼어요?
예. 예?
배달의 민족 주.
아야야.
이전에 어디 섬 갔다 오셨어요, 근데?
저기. 근데 슬슬 둘이 말 잘하는데?
그 미연
아, 이제 냅두자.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뭐 갔다 오시면 추천.
오, 끝났네. 그냥 가자. 우리도. 우리 갈 길 가자. 할 거 해야지. 아, 근데 진짜 구경하는 게 재밌네.